주말에 토트넘과 바이에른 뮌헨 경기가 또다시 펼쳐집니다. 이제 지난주에는 한국에서 방한 경기를 했고, 요 경기는 이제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새벽 한 시 반에 있는 경기인데, 이거는 토트넘 홈 경기죠. 런던에서 펼쳐집니다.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데, 요 경기가 이제 아무래도 토트넘 입장에서도 그렇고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제 시즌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는 경기력이 올라와야 되는 경기예요. 특히나 토트넘. 바이에른 뮌헨은 그래도 리그를 시작하려면 한 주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다음 주 팔월 이십일에 레스터시티와의 경기가 일 라운드입니다. 바로 일주일 뒤에요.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이 방한 경기 때 바이에른 뮌헨하고 붙어서 약간 좀 실력 차가 많이 난다는 것이 좀 느껴졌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 팀이 완벽하게 완성이 안 됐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제 그 리그 일정을 시작을 할 때 백 퍼센트 몸 상태가 만들어져서 가는 팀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토트넘이 어, 이 전술적으로 좀 부족해 보이는데 라는 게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도 요 경기가 리그를 시작하기 전에 되게 중요한 평가 지표가 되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요 경기는 토트넘이 아마도 지난 경기에 나오지 못했었던 선수들, 로메로, 반더벤 요 두 선수가 이제는 나올 거예요. 로메로와 반더벤이 훈련에 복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메로와 반더벤이 복귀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방한 경기 때도 로메로, 반더벤, 우도기를 빼면 베스트 일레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우도기, 반더벤, 로메로만 없었으니까 이번 경기는 로메로, 반더벤이 나오고, 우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요 경기에 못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도기가 이제 부상에서 회복하는 기간이 조금 더 걸리기 때문에 요 경기에서 선발로 나오기에는 아마 무리일 거예요. 그래서 우도기는 아마 못 나오겠지만 그래도 반더벤과 로메로는 요 경기에선 나올 거다. 아, 그래서 아마도 요렇게 베스트 일레븐이 구성이 되겠죠. 지난 경기 베스트 일레븐에서 반더벤과 로메로가 나오고, 요 왼쪽 자리는 지난번에는 스펜스가 나왔지만 프리시즌에 괜찮았던 돌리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벤 데이비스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 세 자리 정도가 지난 경기와는 좀 바뀔 것 같은데 나머지 자리는 그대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치그레이 같은 경우도 프리시즌을 보면 처음에는 비수마를 쓰다가 비수마가 폼이 좀 안 좋으니까 아치그레이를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조금씩 쓰고 있어요. 그런데 아치그레이가 조금 더 괜찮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아치그레이를 그냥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선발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요 경기도 아치그레이가 선발로 나오는 순간 다음 시즌 리그 초반은 아치그레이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선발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꽤나 높습니다. 아무튼 어, 그래서 이렇게 선발 라인업은 토트넘이 구성이 될 것 같고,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아마도 포백은 그대로 이렇게 갈 겁니다. 게헤이루, 스타니시치, 김민재, 그리고 오른쪽에 샤샤보이. 예, 이제 아마 뭐 오른쪽에 뭐 키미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마즈라이도 있고 하긴 하지만 아마 샤샤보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중앙 수비수 자리에도 우파메카노가 있지만 우파메카노가 복귀한 지가 얼마 안 됐죠. 이제 아무래도 휴가를 이제 보내고 복귀를 했기 때문에 우파메카노는 선발로 안 나올 것 같고, 아, 그리고 이제 더리흐트 같은 경우도 이제 휴가에서 복귀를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여기에 더해서 지금 맨유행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더리흐트가 선발로 나올 것 같지도 않아요. 알폰소 데이비스도 마찬가지죠. 왼쪽에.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나왔던 포백이 그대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 공격 라인에는 다만 해리케인 같은 경우에는 휴가에서 복귀한 지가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선발로 나오기 조금 무리가 있으면 토마스 밀러와 무시알라가 약간 투톱 혹은 두 명의 제로톱처럼 나오고, 왼쪽에 마티아스 텔, 오른쪽에 그나브리, 그리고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는 키미히, 그리고 요 한 자리에는 이제는 팔리냐가 선발로 한번 나와야 되는 경기가 왔죠. 이제는 선발로 한번 나와야 될 시점이죠, 팔리냐가. 그래서 요런 베스트 일레븐이 구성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는 결국엔 지난 경기의 그런 문제점들을 토트넘이 과연 극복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여기에 있을 것 같거든요. 첫 번째 이제 극복을 해야 되는 건 토트넘이 지난 경기에서 전방 압박을 당할 때 그대로 압박을 허무하게 당하는 면이 있었어요. 허무하게 압박을 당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토트넘이 후방 빌드업을 할 때 바이에른 뮌헨을 본인들의 진영으로 끌어당기죠. 끌어당기는데 이때 풀백들이 가운데로 들어오잖아요. 여기서 바이에른 뮌헨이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을 일 대 일로 압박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형태예요. 무시알라와 밀러, 최전방에 있는 투톱이 토트넘의 두 명의 이제 센터백들을 마크하고요. 그나브리가 가운데로 들어가는 왼쪽 풀백을 마크해요. 근데 여기서 요 오른쪽이 다르거든요. 포로는 마티아스 텔이 아니라 마티아스 텔은 가운데로 들어와서 미드필더나 수비형 미드필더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포로를 압박하는 선수는 게헤이루가 올라와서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서 게헤이루가 포로를 압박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그대로 압박. 그리고 이때 게헤이루가 올라가 있다 보니까 스타니시치가 왼쪽으로 빠지면서 브레넌 존슨, 김민재가 중앙에 있는 쿨루셉스키, 오른쪽에 있는 손흥민을 샤샤보이, 이렇게 일 대 일 대 일로 압박을 합니다. 그래서 대인마크를 붙여버려요. 근데 여기서 이 대인마크를 왜 붙이냐? 콤파니 감독이 이제 어느 정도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을 좀 알고 있거든요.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단점이자 강점이라고도 좀 볼 수가 있는데 어떤 거냐? 이렇게 일 대 일로 압박을 할 때 공격수들의 개인 능력 혹은 미드필더의 개인 능력에 좀 의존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랄까요? 토트넘의 이 미드필더 라인에서 풀어나갈 때 뭔가 선수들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공간을 만들고 이런 것들보다 이런 게 있어요. 일 대 일로 붙어있을 때 특히나 미드필더 라인에서는 매디슨한테 그냥 한 번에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디슨이 여기서 압박을 이겨내면 이겨내자마자 패스를 뿌릴 수 있는 이런 찬스가 나오는 거고, 만약에 손흥민이나 쿨루셉스키에게 줬을 때 여기서 이제 압박을 이겨내면 바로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전술이 사실 토트넘이 이런 개인 능력에 의존하기 때문에 보다 약한 팀들하고 경기를 하면 보통 이깁니다. 전력적으로 토트넘이 우위에 있는 팀들하고 하면 저런 일 대일 상황에서 이겨요. 그래서 상대가 전방 압박을 하러 올라왔을 때 순간적으로 매디슨이 탈압박, 손흥민이 탈압박, 쿨루셉스키가 탈압박하면서 빠르게 공격으로 나가죠.
그러면서 토트넘이 상대를 끌어낸 다음에 올라가는 플레이가 잘 되거든요. 그런데 바이에른 뮌헨처럼 본인들보다 상대팀이 개인 역량이 뛰어난 팀을 만나면 여기서 막히는 거죠. 요 일 대일 싸움에서 그냥 붙잡혀버리면서 무너지는 거예요. 특히나 이 돌아서는 플레이를 매디슨이나 쿨루셉스키한테 의존할 때가 많습니다. 브레넌 존슨이나 손흥민, 좌우 측면에 있는 자원들은 볼을 받은 다음에 등을 지거나 돌아서거나 이런 플레이를 장점으로 가져가는 선수들이 아니거든요. 반면에 이제 쿨루셉스키나 매디슨은, 쿨루셉스키는 돌아서는 플레이를 잘하고 매디슨도 순간적으로 볼을 받을 때 센스 있는 플레이로 수비를 벗겨내는 플레이를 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쿨루셉스키나 매디슨한테 그냥 그냥 줄 때가 많아요. 근데 지난 경기에서 문제는 매디슨과 쿨루셉스키가 김민재와 키미히에게 완전히 일 대일 상황에서 패배를 했죠. 특히나 쿨루셉스키. 그래서 이제 그 토트넘이 구 번 공격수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난 경기 장면을 좀 보여드리면, 이 장면 보시면 토트넘이 바이에른 뮌헨에 일 대 일 대 일 모든 선수가 일 대 일로 압박을 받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줄 곳이 없어서 앞으로 일단 뻥 찹니다. 그럼 뻥 찼을 때 앞쪽에서 여기서 쿨루셉스키가 내려와서 볼을 받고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김민재와 일 대 일이에요. 여기서 쿨루셉스키가 이겨내기만 하면 달려나가는 손흥민과 브레넌 존슨, 좌우에 선수가 두 명이 딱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패스를 뿌려줄 수가 있거든요. 돌아서면. 근데 여기서 못 돌아서는 거죠. 일 대일 싸움에서 완전히 패배를 하니까. 그래서 요 장면만 봐도 이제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죠. 이 장면도 보시면요. 토트넘의 빌드업에 맞서서 바이에른 뮌헨이 스타니시치가 왼쪽으로 뛰고 샤샤보이가 손흥민, 김민재가 쿨루셉스키를 마크하고요. 게헤이루가 포로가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게헤이루까지 가운데로 들어와서 포로를 일 대일로 마크를 하고 있어요. 요 포백의 운영이 되게 재밌었죠. 그래서 요 일 대일 상황에서 이겨내면 되는데 요게 안 되니까 패스가 안 나가는 거거든요. 다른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이 장면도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모든 선수가 일 대 일로 묶여 있으니까 앞으로 뻥 차요. 근데 앞에서 쿨루셉스키가 볼을 받을 때 김민재가 달려나와서 이 볼을 끊어버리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쿨루셉스키가 김민재를 이겨서 돌아서기만 하면 뛰어나가는 손흥민에게 한 번의 패스를 줄 수가 있잖아요. 이게 되기만 하면 되는데 저게 안 되는 거죠. 저게 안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다 보니까 저기서 이제 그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장면, 손흥민 선수도 쿨루셉스키 쪽에서 풀리지 않다 보니까 이런 장면이 나와요. 손흥민 선수가 내려와서 볼을 받을 때 샤샤보이가 올라와서 손흥민을 압박하는 장면. 여기서 샤샤보이가 이제 밀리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넘어졌는데 이게 반칙이 됐지만 이 정도의 압박은 사실 프리미어리그에서 늘상 나오는 정도 수준이에요. 어, 저게 만약에 뭐 심판이 너무 안 불었다? 라고 하지만 심판이 안 불 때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많아요. 그리고 만약에 불다? 그러면은 샤샤보이가 저렇게까지도 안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게 뭐 아예 뭐 경기에서 벗어나는 상식이 없는 플레이 그런 게 아니라 저 정도는 나오는 플레이입니다. 근데 어쨌든 손흥민 선수가 등지는 플레이가 장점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왜 나오냐? 손흥민 선수가 이게 등지는 플레이가 손흥민 쪽에서 나오면 안 돼요. 원래는 이제 쿨루셉스키 쪽에서 나오고 손흥민 선수는 달려나가고 있어야 되죠. 그런데 쿨루셉스키 쪽에서 일 대일이 안 되니까 손흥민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내려와서 다른 공간에서 좀 풀어나가는 게 있어야 되니까 쿨루셉스키 쪽에서 안 되면, 그래서 샤샤부이 쪽에서 좀 뭔가 풀어내려는 요런 장면들이 나왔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어쨌든 이 일 대일 상황을 만드는 게 저기서 뭐 한 번만 풀어내면 좋은 찬스가 나온다 라는 거지만, 지난 시즌만 봐도 토트넘이 저런 일 대일 상황에서의 압박에서 지는 순간 경기가 잘 안 됐습니다. 예를 들면 그 뭐 마지막쯤 있죠? 예, 마지막쯤에 그 있었던 강팀과의 경기들, 리버풀, 첼시, 뉴캐슬, 맨시티 이런 강팀들과의 연전이 있었잖아요. 그럴 때 토트넘이 연패했죠. 어, 그때. 그게 이제 아무래도 본인들보다 전력이 좋은 팀들과 상대하면 요런 이제 일 대일 상황에서의 그런 돌아서는 거, 일 대일 상황에서의 그런 그 우위를 가져가기가 힘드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 여기서 토트넘이 이번 경기도 지난 경기와 어쨌든 똑같은 상대인데 똑같은 상대로 똑같은 경기를 펼쳤을 때 뭔가 해결책을 못 찾는다. 해결책을 못 찾고 똑같은 플레이를 하다가 안 된다. 또 실패를 한다. 그러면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뭔가 이제 전술적인 변화를 가져가야 될 타이밍에서 가져가지 못한다는 게 다시 한번 또 증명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지난 시즌에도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약간 이제 이게 결국은 약간 좀 극단적인 스타일이거든요. 완전히 라인을 좀 내려서서 수비를 끌어당긴 다음에 공격수들이나 뭐 미드필더에게 패스를 일 대일로 보내준다. 이게 되게 극단적이잖아요. 여기서 뺏기면은 바로 이제 위기에 빠지는데 안 뺏기면 우리가 역습이다. 되게 이제 극단적인 그런 포지셔닝이다 보니까 요런 전술이 지난 시즌 초반에는 잘 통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저렇게 극단적으로 후, 후방에서 막 볼을 돌리면 상대가 어 이거 한 번만 뚫리면 우리가 뒷공간이 열리는 거니까 제대로 못 올라오다가 토트넘이 탈압박을 할 수가 있고 토트넘이 탈압박을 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나오고 이랬어요. 그런데 후반기로 갈수록 아, 토트넘이 요 일 대일 상황에서 이겨내지 못하면 못 올라오는구나. 요게 되니까 후반기에 좀 전술이 많이 읽혔었죠. 근데 이제 이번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난 시즌을 끝냈고 두 번째 시즌이 이제 펼쳐지는 건데, 두 번째 시즌에는 당연히 프리미어리그의 모든 팀들이 토트넘에 대한 분석, 특히나 새롭게 프리미어리그로 건너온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분석이 이미 끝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뭔가 이게 변화된 모습을 이번 바이에른 뮌헨전에서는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실점할 때도 똑같아요. 이 장면도 바이에른 뮌헨이 정말 그냥 일 대 일 대 일로 계속 이제 부딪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비카리오가 어떤 선택을 하냐면, 분명히 스펜스가 그나브리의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선수한테 그게 이것도 이제 의존하는 거예요. 한 번에 패스를 줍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스펜스가 볼을 잡을 때 이미 압박을 받고 있으니까 옆에 뛰어나가는 선수가 있거나 뭔가 이제 받아주는 선수가 계획되어 있다면 볼을 받을 때 볼을 지키는 게 아니라 바로 원터치로 내줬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스펜스에게 개인 기량으로 이 압박을 벗어나라, 이런 정도의 탈압박이다 보니까 여기서 스펜스가 그나브리와의 일 대일 싸움에서 지는 순간 바로 결정적인 찬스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실점을 했잖아요. 이런 걸 보면 바이에른 뮌헨 전이 두 번 연속으로 펼쳐지는 거다 보니까 한 번은 이미 경험을 했고, 그러면 두 번째 경기에서는 뭔가 아 바이에른 뮌헨이 일 대일 싸움에 우리보다 강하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는 좀 뭔가 다르게 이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것들을 가져 나올 때다라는 이제 일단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혹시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구 번 공격수 자리에 둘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경기에서 김민재와 쿨루셉스키 요 싸움에서 이제 토트넘이 졌던 거잖아요. 그러면 손흥민을 최전방에 두고 왼쪽에 이제 스피드가 빠른 베르너를 투입을 하게 되는 이런 선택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럼 이게 왜 필요하냐면 요 전술이 손흥민 선수가 구 번 공격수로 나왔을 때의 탈압박 방식이 또 따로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쿨루셉스키가 나오면 내려와서 등을 지는 플레이를 하잖아요. 그리고 뭐 쿨루셉스키가 아니라도 뭐 히샬리송이 나오거나 구 번 공격수가 나오면 내려와서 등을 지면서 돌아서는 플레이를 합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왔을 때 지난 시즌에도 이제 재밌었던 포인트가 어떤 거냐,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이 후방에서 볼을 돌릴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내려오다가 본인이 볼을 받는 게 아니라 갑자기 돌아뛰기 시작합니다. 돌아뛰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돌아뛰는 움직임은 본인이 볼을 받겠다라는 의도보다 어떤 거냐, 뛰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상대 수비가 뒷걸음질을 쳐야 되잖아요. 그러면 손흥민 선수가 상대 수비 라인을 뒤로 물리는 거죠. 물리는 순간 요 가운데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 가운데 공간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이 가운데 공간으로 예를 들면 매디슨이 올라와서 볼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측면에 있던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볼을 받는다거나 요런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이 공간에서의 빌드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왔을 때랑 히샬리송이나 쿨루셉스키가 원톱으로 나왔을 때가 토트넘의 탈압박 방식이 좀 달라져요. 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오는 형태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가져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쿨루셉스키가 김민재에게 실력적으로 안 된다는 게 지난 경기에 명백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어, 그러면 요때 우리가 재밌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손흥민과 김민재의 싸움. 요게 이제 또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손흥민 선수가 내려오면서 이제 김민재가 붙을 때, 이때 만약에 만약에 토트넘 선수들이 손흥민에게 패스를 보내주면 여기서 부딪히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되면 아마 한 열 번 중에 여덟, 아홉 번은 김민재가 이길 가능성이 높아요. 버티는 플레이가 손흥민 선수의 장점이 아닌 반면에 달려나오면서 하는 수비가 김민재의 장점이니까 요럴 때는 김민재 선수가 이길 가능성이 높고, 반면에 손흥민 선수가 잘하는 플레이, 내려오는 척하면서 김민재를 끌어냈다가 손흥민의 움직임은 약간 페이크처럼 뒤로 움직이고 이때 김민재가 따라간다. 요때 공간이 나면서 오히려 손흥민과 김민재 일 대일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는 공간으로 베르너라던가 브레넌 존슨 혹은 뭐 쿨루셉스키가 나올 수도 있겠죠. 쿨루셉스키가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요 공간에서 볼을 잡는, 오히려 이제 손흥민 선수가 김민재 선수를 끌고 다니면서 동료 선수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하면 손흥민 선수가 저런 장면에서는 이제 김민재 선수를 약간 이용하면서 공간을 만드는 장면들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조 이제 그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오게 된다면 김민재와 정말 일 대일로 붙는 장면이 아마 많이 나올 거다. 그러면 이제 재밌는 장면이 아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요럴 때도 재밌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이 뛰어들어가는 행위, 이 뛰어들어가는 움직임이 결국엔 사실은 스피드 싸움과도 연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손흥민 선수가 공간을 만들고 이때 쿨루셉스키가 내려와서 볼을 받아도 볼을 받은 다음에는 어쩔 수 없이 뛰어들어가는 손흥민한테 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김민재와 손흥민의 달리기 대결, 스피드 싸움, 여기서 스피드 싸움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고, 아니면 쿨루셉스키가 뛰어나가는 베르너에게 이제 연계 플레이를 해주면 여기서 베르너가 cutback이나 낮은 크로스를 올릴 텐데 여기서 뛰어들어가는 손흥민과 김민재의 박스 안에서의 경합, 요 싸움도 일어날 가능성이 높죠. 특히나 이제 그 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온 다음에는 측면에서 낮은 크로스, 빠른 크로스를 올리잖아요. 공간을 향해서. 그러면 이때 이제 그 토트넘의 강점 중에 하나가 뭐 프리시즌에도 나왔었죠. 요런 장면이잖아요. 측면에서 브레넌 존슨이 뛰어가고 이 공간으로 일단 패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브레넌 존슨이 볼을 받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cutback을 하는데 이때 손흥민 선수가 공간으로 뛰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손흥민과 수비수들의 이제 경합이 되는 거죠. 스피드 경쟁. 근데 여기서 대부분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침투하는 속도나 off the ball이 빠르니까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그 어떤 선수보다 빠르게 달려가서 득점을 하는 거거든요. 크로스를 받아서. 근데 요 싸움이 이제 손흥민이 이렇게 공간으로 뛰어들어갈 때 따라가는 선수가 김민재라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어떤 장면이 나올까? 요게 또 볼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될 거다. 그리고 이제 김민재 선수가 그 지난 시즌에 비니시우스를 막다가 이제 문제가 나왔던 게, 비니시우스가 내려오다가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해서 뒤로 뛰어들어갈 때 그때 공간이 났었잖아요. 그런 움직임을 손흥민 선수도 잘 가져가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도 지난 시즌에 그 끌려 나오다가 뒷공간이 났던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가 이번 시즌에는 얼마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 여러모로 아마 이제 손흥민과 김민재가 중앙에서 만나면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오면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시즌을 생각했을 때 그 비니시우스 고 사례를 생각했을 때 김민재 선수도 비니시우스와 같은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손흥민을 만나서 손흥민 선수가 내려오다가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해서 뒤로 뛰어간다. 이러면 하나의 시험 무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김민재 선수에게. 김민재 선수가 지난 시즌에 그런 장면이 사실 많이 나왔잖아요. 물론 이제 이것도 팀적으로 모두가 같이 압박했을 때는 뒷공간으로 아무리 뛰어가도 볼이 안 오니까 김민재 선수가 나왔을 때 뒷공간이 아마 덜 나올 거예요. 콤파니 감독의 전술을 생각을 해보면 다 같이 올라가는 편이기 때문에 그 챔피언스리그에서 김민재 선수가 비니시우스에게 뒷공간을 열린 건 김민재가 달려나가는 것도 있지만 크로스가 편안하게 앞을 바라보고 패스를 찔러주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투헬 감독 때는 전방 압박이 약간 허술했고 콤파니 감독 때는 다 같이 올라가서 압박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장면은 덜 나오겠지만 어쨌든 달려나갈 때 뒷공간으로 뛰어간다. 그러면 김민재 선수가 지난 시즌의 그런 플레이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어떤 대비를 해왔을지 그런 것들을 예상하면서 플레이를 이제 할 거니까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도 손흥민을 만난다는 건 하나의 또 시험 무대가 될 수가 있는 거죠.